눈매 교정이 풀리기도 한다던데 진짠가요? 우선 비절개 눈매교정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은 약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절개 눈매교정 같은 경우에는 실이 끊어지거나 찢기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결국 눈매교정을 해놨지만 안녕하세요. 성형외과전문의 김도훈입니다. 눈매교정, 요즘 눈수술하러 가면은 꼭 한 번씩 들어보는 얘기인데요. 눈매교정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들을 질문을 주셔서 오늘 이렇게 질문을 준비하고 이것에 대해서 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눈 뜰 때 이마를 쓴다고 눈매교정이 필요하대요. 맞는 말인가요? 이마를 쓴다고 다 눈매교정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이마를 써서 눈을 뜬다는 것은 내가 눈 뜨는 데 있어서 눈에 있는 근육만으로는 해결이 좀 어렵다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눈이 뜨기 힘든 이유는 눈 위에 살이 많아서 그럴 수도 있고 피부가 늘어져서 그럴 수도 있고 실제로 눈 뜨는 근육이 약해서 그럴 수도 있고요. 이걸 개인이 직접 평가하기는 좀 어려움이 있지만 이 중에서 실제로 눈매 교정이 필요한 것은 눈 뜨는 근육이 약해서인 경우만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에게 어떤 수술이 필요한지에 대해서는 이마를 쓴다고 눈매 교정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지 말고요. 의사를 만나서 어떤 건지 확인을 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눈매 교정만 해도 되나요? 하는 질문입니다. 사실 이 질문 같은 경우에는 상담하다 보면 특히 남자분들한테 되게 많이 듣게 되는데요. 저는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쌍꺼풀 같은 경우에는 피부에 덮인 거를 조절해 주는 수도 있고, 눈매 교정 같은 경우는 눈을 떴을 때 속눈썹의 위치를 결정해 주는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속눈썹의 위치를 조정해 주더라도 눈을 떴을 때 위에 피부가 덮어서 가린다면 겉으로 봤을 때는 눈매 교정이 된 게 효과를 느낄 수가 없거든요. 따라서 이런 덮이는 피부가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속눈썹 위치만 올린다고 해서 겉에 피부가 걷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쌍꺼풀 없이 시행한다면 아마 수술하고 나서 효과를 보실 수 없을 것입니다. 네. 눈매 교정이 풀리기도 한다던데 진짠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우선 비절개 눈매교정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은 실의 힘이 약해지고 근육이 좀 느슨해지기 때문에 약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에 의해서 묶인 근육은 부드러운 조직이기 때문에 묶어놓은 실의 장력이 시간이 지나면서 일정하게 유지되긴 힘들거든요. 그래서 조금 느슨해진다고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절개 눈매교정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 고정해 놓은 것들이 실이 끊어지거나 찢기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가 아니면은 특별히 약해지는 경우가 좀 드뭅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약간의 안검하수가 생기게 되거든요. 그걸 봤을 때 절개 눈매 교정도 좀 오랜 시간이 지난다면 약간씩 느슨해지는 느낌을 받으시는 것은 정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단기간에 비절개 눈매 교정처럼 3년 정도 전후로 해서 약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지는 않고요. 절개 눈매 교정 같은 경우는 10년, 20년이 지났을 때는 내가 전보다 좀 약한 느낌이 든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정상적으로 느끼시는 것일 수 있습니다. 눈매 교정 후 눈을 뜨는 연습을 하라던데 필수인가요? 제 생각에는 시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사람의 몸이 생각보다 기존 상태에 익숙하기 때문에 적응을 그쪽으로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눈매 교정을 시행하고 초기에는 수술한 거에 의해서 당겨지다가 점점 수술 전에 자기 눈 뜨는 위치 쪽으로 근육을 덜 쓰게 되거든요. 그러면 결국 눈매 교정을 해놨지만 생각보다 빠르게 수술 전 모양으로 돌아가는 느낌이 생길 수 있어서 새로 만들어진 위치 쪽으로 익숙해질 수 있게 수술 후에 눈 뜨는 운동 해주시는 것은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절개 눈매교정, 비절개 눈매교정 도대체 뭐가 맞는 건가요? 쌍꺼풀에 따라서 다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쌍꺼풀이 절개가 필요하면 절개 눈매교정을 시행하는 거고요. 쌍꺼풀이 비절개인 경우에는 비절개 눈매교정을 시행하게 됩니다. 사실 안검하수가 좀 심해서 눈동자가 많이 가리는 분들, 눈 뜨는 근육의 힘이 정말 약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피부가 얇아서 매몰 쌍꺼풀을 할 수 있더라도 어쩔 수 없이 절개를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양쪽 눈이 다른 경우 눈매 교정을 어떻게 하나요? 라에 대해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어느 정도 양측 눈이 다른 것은 정상입니다. 완전히 양쪽 눈이 똑같은 경우는 드문데요. 눈에 띄게 차이가 나는 경우에는 눈 뜨는 근육들을 서로 다르게 조절해 줘서 양쪽 눈을 좀 더 비슷하게 맞춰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완전히 똑같아지기보다는 그냥 어느 정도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경우로 맞춰지는 건데요. 이 경우에 사실 비절개 눈매 교정으로는 조절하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비절개 눈매 교정 같은 경우에는 근육을 단순히 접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게 접힌다고 어느 정도 줄어들지 예측하기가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양쪽 눈의 차이가 좀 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절개 눈매 교정을 통해서 조절해 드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매 교정을 하고 나면 눈을 뜨고 잔다는데 정말인가요? 사실 이 질문 정말 많이 받게 되는데요. 우선 눈을 감고 잔다는 것은 눈 뜨는 근육과 눈 감는 근육 간의 평형을 이루는 건데요. 눈매 교정 수술을 하고 나면 저희가 이제 눈 뜨는 근육 쪽의 힘을 강화시켜 주는 것입니다. 사실 눈 감는 근육은 수술로 강화시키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눈 뜨는 근육 쪽이 강화됐고 눈 감는 근육 쪽은 그대로이기 때문에 우리가 잘 때 눈을 뜨고 자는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근데 이게 영구적으로 지속되는 것은 아니고요. 우리 몸이 잘 때 각막이 마르면서 불편감을 느끼게 되면 눈 감는 쪽으로 좀 더 힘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눈 감는 근육이 좀 세지면서 자연스럽게 눈을 감고 자는 방향으로 몸이 적응을 하게 되겠죠. 보통 2달 정도가 지나고 나면 본인이 편하게 느낄 수 있는 정도까지 눈을 감고 자는 방향으로 바뀌게 됩니다. 다만 옛날 절개법 밑에 소세지가 생긴다고 눈 감는 근육을 많이 잘라서 수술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눈 감는 근육이 손상되기 때문에 눈을 못 감고 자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경우에는 재수술을 하더라도 눈을 감고 잘 수 있게 만들어드리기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그런 수술법은 좀 피하는 것이 좋고, 요즘은 그렇게 수술하고 있지 않으니까 눈매 교정을 하건 절개 쌍꺼풀을 하건 초기에 좀 눈을 뜨고 잔다고 하더라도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눈매 교정에 대해서 왔던 질문들을 다 한번 해결해 봤는데요. 혹시라도 좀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알고 싶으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